달빛을 받으면 온도가 내려간다는 그 주장에 대해서 지금 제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약간의 시간을 들여서 테스트 해본 결과 지금 600ml씩 넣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28.1도고 이거를 보겠습니다. 28.3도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상온에 맞춰놓고 서로 이제 온도가 똑같을 때는 놓고 시작했는데, 제가 이거를 한번 물을 지금 한번 바꿔서 한번 놓겠습니다. 제가 이 테스트가 진짜라고 하면은 이 상태에서 다시 이 온도의 물이 역전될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각도상 지금 보시면은 한 10cm 정도씩 놓고 통풍이 충분히 되도록 해놓고요. 얘는 지금 완전히 달빛에 지금 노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는 달빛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고, 얘는 완전히 좀 각도상 가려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제가 이게 만약에 그게 있다고 하면은 현재 상태는 제가 이걸 바꿨으니까 29, 28.2도, 28.1도, 28.1도 정도가 되겠고요. 요거는 28.3도. 지금 현재는 이게 높은 상태입니다. 0.2도. 요게 제가 그 가설이 맞다고 하면은, 그 주장이 맞다고 하면은 요게 또 온도가 시간이 지나면 내려가겠죠. 실제로 그렇게 내려가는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다시 나가겠습니다. 제가 지금 베란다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이 베란다 벽면에 이제 달이 걸려서 제가 테스트를 길어야 1시간 정도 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한번 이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온도계를 켜가지고요. 이게 안 보이나? 빛이 나니까 엄청 빛반사가 심하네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28.1도. 이론대로라면 요게 이제 더 낮아야 되겠죠? 27.9도. 네. 아까 제가 요 컵의 위치를 바꿨기 때문에 실제로 더 떨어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28.1도, 0.2도 정도 차이가 나네요. 예, 제가 요 햇빛이 되는 때까지 한 제 생각에는 30분에서 1시간 사이면은 이제 달빛의 영향을 받는 영향권이 이제 다 끝날 것 같은데, 1시간 정도 제가 또 있다가 한번 더 테스트를 하고 한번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그게 한 김에 만약에 달빛이 완전히 다 넘어간 다음에 둘 다 이제 그늘지면 다시 그러면 온도가 맞춰지는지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지금 달이 거의 지금 가려가지고 지금 영간에서 사라지기 직전인데, 제 마지막으로 테스트, 마지막은 아니고 예, 테스트 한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예, 요거로 이제 해서 여기다 28.1도. 네. 그래서 0.2도에서 0.3도 사이, 예, 계속 좀 더 낮은 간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이게 마지막 달빛으로 볼 수 있는 테스트 마지막이 될 것 같고, 만약에 정말 달빛에 영향이 있는 거라면 저 달빛이 이제 요 건물 벽에 가려서 이 둘 다 영향권에 사라졌을 때, 그럼 이것은 다시 온도가 올라가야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이 되거든요. 예, 한번 이제 그렇게 정말 똑같이 온도가 맞춰지는지까지만 확인을 하고, 야, 이게 뜻하지 않은 결과가 지금 나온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일단은 달은 완전 사라졌습니다. 제가 혹시나 해서 이거를 위치를 다시 이제 원래 있던 자리로 놨는데, 이거 찍어 보겠습니다. 27.9도.
네, 제 생각에는 이제 달빛의 영향이 없기 때문에 지금 똑같이 상온에 놓여졌기 때문에 이게 서로가 온도가 평균치에 수렴할 거라고 생각해서 온도가 요 달빛이 사라진 요 비커의 온도가 요 컵의 온도랑 같아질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오히려 온도가 그대로 유지되거나 오히려 더 약간 0.2에서 0.3도 차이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봤을 때는 어떤 달빛의 영향에 대해서는 지금 확인하기 힘들고, 오히려 지금 이 달빛의 영향을 막기 위해서 이거 차단을 시키기 위해서 요 했던 이 막이 오히려 어떤 공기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보온 역할을 하지 않았나 하는 지금 의심이 지금 좀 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 보름달 조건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 이것에 대해서는 좀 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분이 요 테스트를 한번 나도 해보겠다 하면은, 이 가림막이 보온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 가능성에 대해서 좀 염두를 해두고, 제가 만약에 테스트를 한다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어떤 보온의 역할을 최대한 좀 그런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충분한 거리를, 훨씬 더 충분한 거리를 뗀 다음에 작업을 해야겠다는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떤 달빛의 영향이 있다 없다, 그것을 좀 진행하기에는 달빛이 없어도 지금 이제 온도 차이가 여기 가려진 것과 가려지지 않은 것의 온도 차가 좀 나기 때문에 이걸 좀 확인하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